자, 킴시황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낮에도 돌아오고 밤에도 돌아왔습니다. 자, 요새 낮에는 거의 뭐 여름이죠, 이제. 자, 또 여름에는 또 땀이 많이 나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체력적으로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졌고 이슈가 되었는지 킴시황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개당 55,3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022년 12월 31일 연말에 상장하고 나서 500달러를 찍어주게 됩니다. 나중에 우리 진짜 상장하고 개당 500달러 하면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겠죠. 자, 그날을 기대하면서 현재 상장되어 있는 거 함께 보죠. 자, 요때 찍고 나서 그대로 8개월 동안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쭉 하락하다가 요때 작년에 8월 달에 한번 상승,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상승을 많이 했죠. 다시 지금 현재는 제자리로 왔습니다. 개당 40.9달러. 자, 그냥 횡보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일자로 이제 쭉 가고 있습니다. 혹시 거래하시는 분 계시면 주의하셔갖고 거래하시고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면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또 언제 이렇게 한번 튀어 올라갈지 모릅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11일이니까 없죠? 오늘도 없고 팔로워 숫자 한번 보죠. 336.9. 자, 337에서 한창 있다가 336.9로 다시 내려왔죠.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계속 올라가기도 바쁜데 지금 후진한 거잖아요, 지금. 자, 빨리 다시 복귀를 해야겠죠. 337을 좀 넘어서 뭔가 팍 치고 나가는 그런 게 한번 지금 좀 필요해 보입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를 다시 한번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지도가 올라왔고 내용을 보죠. 파이 네트워크 점차적으로 모든 곳에서 인기를 얻게 됩니다. 파이코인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의 실생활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자, 볼까요? 우리나라 이쪽에 지금 바글바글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쭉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라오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쭉쭉 있고, 필리핀도 있고, 중국이 근데 많이 안 보이네요. 중국이 좀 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대만도 있고요.
요거는 조금 의외네요. 자, 요쪽으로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많이 안 보이고. 자, 이렇게 지금 동남아시아 쪽으로 위주로 해서 캡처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뭐 거의 지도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다 덮었죠. 상당한 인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내용을 함께 보죠. 오늘 낮에 다뤄드렸던 내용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KYC를 통과하고 KYC 검증인으로 활동했던 선구자들이 잠정 승인 상태로 복귀되는 사례가 크게 늘었습니다. 이는 생체 테스트를 통해서 계정을 다시 확인하려는 의도로 추정된다. 혹시 같은 상황을 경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낮에 설명해 드렸죠. 검증 활동 열심히 하시는 우리 멤버분께서 다시 임시 승인 상태로 되돌아갔다. 사례를 바로 올려주셨죠. 낮에 다루었던 내용이니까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고, 다오월드님도 지금 어떤 정보를 수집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시스템이 나오면서 지금 뭔가 다시 복습하듯이 뭔가 지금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 본사에서. 뭐 겁먹을 것까지는 없어 보이고요. 혹시나 이렇게 문구가 뜬다면 우리가 그 절차대로 다시 한번 시행해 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사례가 혹시 있으신 분은 제 유튜브로도 다시 댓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KYC 다 통과됐는데 다시 전단계 임시 승인으로 돌아갔다. 혹시 이런 분 계시면 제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고 내용을 보죠. GCV 31만 달러로 작성된 큰 파이 네트워크 눈사람 계획은 양쪽 건물보다 높음으로 파이 GCV가 승리할 것입니다. 자, 어디길래 이렇게 눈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거의 건물 수준으로 만들어 놨는지 뭔가 좀 합성의 어떤 느낌이 좀 올라오긴 합니다. 근데 뭐 또 모르죠. 이게 진짠지. 자, 어느 나라인지 뭐 어디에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자세하게 좀 나오면 좋겠는데 정보가 너무 없죠. 거기다가 이 또 GCV가 또 붙어 있으니까 약간 애매하기는 합니다. 그냥 재미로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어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죠. 여기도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 이번에 소수의 pioneer에게 독점 공개되는 post lockup 기능은 다음 뉴스 업데이트를 위해 점점점.
자, 지금 보면은 파이 앱에서 중간쯤에 lock-up이 나오는데 뭔가 또 새로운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소수의 pioneer에게 제공된다. 그러면은 뭐 전체는 아니고 누구는 제공되고 누구는 제공 안 된다. 뭐 이런 것 같은데 post lockup 주제는 요거랍니다. Post lockup이고 다음 업데이트에서 밝히겠다. 요렇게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lockup 관련 사항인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다틀라 68로 들어왔습니다. 자, 어제 인도네시아 소식 왔는데 오늘도 이렇게 파이네트워크 인도네시아 파이넷 마트 회장은 GCV 글로벌 차이나와 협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또 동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자, 인도네시아 소식이 자주 올라오고 있고 지금 여기 뭐 어떤 각서들을 주고받는 것 같죠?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있고 따봉 날렸죠? 자, 파이코인 관련 마트와 또 GCV가 붙어있는 차이나 이쪽으로 각서가 체결이 됐다고 하는데 뭐 어떤 자세한 내용인지는 모르겠어요. 파이체인 몰 같은 이런 마트와 중국의 GCV 멤버들과 협약을 맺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게 측정해서 뭐 물품 같은 거를 제공해 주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뭐 가짜로 이렇게 사진 찍고 이렇게 웃으면서 뭐 이렇게 할 일이 없죠. 자, 서로의 각오를 다지면서 지금 이렇게 좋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뭔가 체결이 되고 협약이 되고 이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죠. 파이 계정 안전 세 번째, 제3자의 서비스에 주의하세요. 민감한 데이터가 필요할 수 있고 잠재적으로 파이 전체를 훔칠 수 있으므로 계정에 액세스하기 위해 타사 서비스를 사용하지 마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항상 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보안에 관련된 내용이죠. 파이코인 관련해서는 우리 파이 채굴하는 앱, 그 외에는 뭐 사실 뭐 누를 일도 없고 접근할 필요도 없고 항상 링크 같은 거 조심하시고 파이 앱 외에는 사용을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용할 게 뭐 파이 앱 그리고 파이 브라우저 뭐 요 정도죠. 항상 주의하시고 비밀번호 주의하시고 비밀 구절 요거 적어서 잘 보관하시고 요 정도만 뭐 기초적으로 지켜주신다면 크게 뭐 해킹의 위험이 사실 없습니다.
뭐 국기 게임 뭐 유출 뭐 이런 거 있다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채굴만 채굴 될 때 그 정도 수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채굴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노드 뭐 요 정도까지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집을 또 특별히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또 카페나 이런 데서 또 자료를 조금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 같은 거. 그 아이폰 가지고 어떤 매집을 많이 하는 것 같죠? 자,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킴시황TV의 일상 유튜브 날아올라TV도 오늘 영상 하나 올렸으니까 오셔서 따봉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